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자꾸 붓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냉장고 안에 있는 그 과일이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거든요. 삼십 년간 중년과 노년의 콩팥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이정훈입니다. 제가 이 분야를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드시던 과일 때문에 콩팥이 나빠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작년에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생 과일만큼은 빠짐없이 챙겨 먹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콩팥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요. 그분은 충격을 받으셨죠. 나쁜 걸 먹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건강을 위해 노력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과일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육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특히 콩팥은 칼륨이나 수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젊을 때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시고 예전처럼 과일을 드세요. 더 무서운 건 증상이 천천히 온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다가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다리가 조금 붓는 것쯤이야. 요즘 좀 피곤한 것 같긴 한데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넘기시다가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 절대로 조심해야 할 과일 네 가지가 뭔지, 그리고 반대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 네 가지는 무엇인지요. 그냥 피하라는 게 아니라 왜 피해야 하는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언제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 소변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밤에 자다가 숨이 차서 깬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증상들이 바로 콩팥이 여러분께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상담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평생 가족 챙기느라 본인 건강은 늘 뒤로 미뤄왔다는 이야기죠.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자식들 다 키우고 나서야 비로소 본인을 돌아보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몸이 많이 상한 경우가 많아요. 제 지인의 어머니이신 칠십삼 세 김순애 님도 그런 분이셨어요. 여름만 되면 갈증 해소에 좋다면서 참외랑 수박을 하루에도 여러 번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시원하고 기운도 나는 것 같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다리가 유난히 붓기 시작했고 밤마다 숨이 답답해지는 느낌을 받으셨답니다.
가족들이 병원에 가보시라고 권했지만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며 미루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새벽에 숨이 너무 차서 응급실에 가셨고 그제야 검사를 받아보니 콩팥 기능이 정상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던 그 과일들이었다는 겁니다. 담당 선생님이 과일 종류와 양을 조절하라고 하셨대요. 김순애님은 처음에는 믿기지 않으셨답니다. 과일이 몸에 나쁠 리가 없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따라하셨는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과일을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다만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를 바꿨을 뿐인데 불과 두 달 만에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밤에 숨차는 증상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콩팥 수치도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진다는 걸 꼭 아셔야 해요. 여러분의 콩팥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중간에 영상을 멈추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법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과일 먹는 시간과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과일 먹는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콩팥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콩팥을 힘들게 만드는 과일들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젊을 때는 문제 없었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독이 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챕터 삼 확장 버전. 여름만 되면 우리가 가장 자주 찾게 되는 과일이 참외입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맛 때문에 한 개 먹다 보면 어느새 두세 개를 먹게 되죠. 저도 어렸을 때 할머니 댁에 가면 참외를 실컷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참외는 생각보다 칼륨 함량이 상당히 높은 과일입니다. 국내 식품 성분 분석 자료를 보면 참외가 칼륨이 많은 과일로 분류되어 있어요. 젊을 때는 콩팥이 이 칼륨을 문제없이 처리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칼륨이 몸에 쌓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별 증상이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해요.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이 세 김영호님은 여름마다 참외를 하루에 두세 개씩 드시는 게 습관이셨어요. 건강검진에서도 큰 문제가 없었고 본인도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겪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인가 싶었대요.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어서 병원에 가셨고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높게 나왔어요. 콩팥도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김영호님은 정말 억울해하셨어요. 나쁜 걸 먹은 것도 아니고 그저 여름 과일을 즐겨 먹었을 뿐인데 이런 일이 생긴 거니까요. 육십 세 이후에는 참외를 자주 드시는 걸 피하시고 정말 드시고 싶으시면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면 충분해요. 특히 다리가 자주 붓거나 심장이 가끔 두근거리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름마다 참외 즐겨 드시는 분 계신가요? 다음으로 키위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키위는 비타민도 풍부하고 변비에도 좋다고 해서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키위 하나씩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키위를 권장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키위 역시 칼륨 함량이 꽤 높은 과일입니다. 식품 영양 자료에서도 키위는 고칼륨 과일로 분류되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야 키위를 매일 먹어도 괜찮지만 콩팥이 약해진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육십칠 세 박순자님은 혈압 관리 중이셔서 건강에 좋다는 키위를 매일 아침 두세 개씩 드셨습니다. 티비에서 키위가 혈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열심히 드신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온몸에 힘이 빠지고 기운이 없어지는 걸 느끼셨대요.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지셨답니다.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높아져 있었고 콩팥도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박순자님이 드시던 혈압약과 키위의 높은 칼륨이 함께 작용하면서 문제가 생긴 거죠. 키위를 드시려면 하루에 한 개 이하로 제한하시고 매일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콩팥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약과 과일의 상호작용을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거든요. 아침마다 키위 챙겨 드시진 않으신가요? 수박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 과일이죠. 수박은 달콤하고 시원해서 물 대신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히 더운 날 수박 한 조각 먹으면 정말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한 조각이 두 조각 되고 어느새 반통을 먹게 됩니다. 그런데 수박의 가장 큰 문제는 수분 함량이 지나치게 높다는 겁니다. 수박은 거의 물덩어리라고 봐야 해요. 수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입니다. 콩팥이 건강한 젊은 사람들은 이 수분을 문제없이 처리하지만 콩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콩팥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렇게 많은 수분을 한꺼번에 처리하려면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수분이 몸에 쌓이면서 다리가 붓고 심하면 폐에까지 물이 차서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칠십오 세 이종수님은 여름에 수박을 물처럼 드시다가 어느 날 밤 갑자기 숨이 차서 응급실에 가신 적이 있습니다. 낮에는 괜찮았는데 밤에 누우니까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었대요. 정말 무서웠다고 하셨어요. 검사 결과 폐에 물이 차 있었고 콩팥이 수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종수님은 그날 이후로 수박을 완전히 끊으셨답니다. 수박은 정말 소량만 드시고 절대로 갈증 해소용으로 대체하시면 안 됩니다. 밤에 숨이 차거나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은 특히 피해야 해요. 여름에 수박 반통 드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도 그렇게 드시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주스입니다. 아침에 건강하게 시작한다고 오렌지 주스 한 잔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카페에 가도 프레시 오렌지 주스를 주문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봅니다. 건강하고 세련된 이미지도 있고요. 그런데 주스로 만들면 과일 여러 개가 한 번에 들어가면서 칼륨과 당분이 농축됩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에 오렌지 서너 개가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과일로 서너 개를 한 번에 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게다가 섬유질은 거의 없어지고 흡수 속도는 훨씬 빨라져요. 과일 주스는 생과일보다 체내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혈당도 급격히 올리고 콩팥에도 한꺼번에 부담을 줍니다. 육십칠 세 정미숙님은 매일 아침 시판 오렌지 주스를 한 잔씩 드시다가 콩팥 수치가 크게 악화됐어요. 정미숙님은 탄산음료 대신 오렌지 주스를 마시면 건강할 거라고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죠. 주스는 가능한 한 피하시고 생과일로 드시더라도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주스가 정말 위험합니다. 아침에 주스로 과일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바로 바꾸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 반대로 콩팥이 편해지는 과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피해야 할 과일들을 말씀드렸는데 그럼 과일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하냐? 그건 아닙니다. 콩팥에 부담을 적게 주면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과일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딸기는 칼륨 함량이 비교적 낮으면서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비타민도 많고 맛도 좋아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다만 딸기를 먹을 때 설탕에 찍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피하셔야 합니다. 설탕은 콩팥뿐 아니라 혈당에도 좋지 않거든요. 딸기는 하루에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깨끗이 씻어서 그냥 드시거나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면 좋아요. 딸기 좋아하시나요? 파인애플도 좋은 선택입니다. 파인애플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식후에 조금 드시면 소화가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칼륨 함량도 다른 과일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단 통조림 파인애플은 피하셔야 해요. 통조림에는 설탕 시럽이 가득 들어있어서 오히려 해가 됩니다. 생 파인애플로 두세 조각 정도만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통조림 파인애플 드시고 계신 건 아니시죠? 체리는 항염 효과가 뛰어난 과일입니다. 몸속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칼륨 부담도 적은 편이에요. 다만 체리도 과하게 드시면 안 되고 하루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체리는 제철에 신선한 걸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체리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배는 예로부터 기관지와 목에 좋다고 알려진 과일이죠. 수분이 많긴 하지만 칼륨이 높지 않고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배는 껍질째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껍질에 농약 잔여물이 있을 수 있으니 깨끗하게 씻어서 드셔야 해요. 배 반 개 정도를 간식으로 드시거나 배숙으로 만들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배숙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도 편하게 해줘요. 배숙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서 중요한 건 좋은 과일이라고 해도 양 조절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콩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과일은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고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과일을 드실 때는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식사 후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도 막을 수 있고 소화도 천천히 되면서 콩팥에 부담을 덜 주거든요. 아침 공복에 과일부터 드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물도 중요합니다. 과일에 수분이 많다고 해서 물을 안 드시면 안 돼요. 적당한 수분 섭취는 콩팥 건강에 꼭 필요합니다. 다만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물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를 목표로 하시되 몸 상태에 따라 조절하세요. 과일을 보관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온에 오래 두면 당도가 올라가고 영양소는 파괴됩니다. 냉장 보관하시되 씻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시고 드시기 직전에 씻어서 드세요. 한 번에 많이 사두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사서 신선할 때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혹시 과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새로운 과일을 시도하실 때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붓는 느낌이 들면 즉시 중단하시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의 몸 상태를 가장 잘 아는 건 여러분 자신이라는 겁니다. 과일을 먹고 나서 다리가 붓거나 소변량이 줄어들거나 숨이 차는 느낌이 든다면 그 과일은 여러분 몸에 맞지 않는 겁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과일이 무조건 건강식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잘못된 과일 선택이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릴 수 있어요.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참외는 칼륨이 높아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키위도 칼륨이 많고 매일 드시면 위험해요. 수박은 수분이 너무 많아서 콩팥이 감당하기 힘듭니다. 오렌지 주스는 칼륨과 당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과일도 네 가지 말씀드렸죠. 딸기는 칼륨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파인애플은 소화를 돕고 칼륨 부담이 적어요. 체리는 염증을 줄여주고 배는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을 잘못 선택하고 과하게 드시면 다리가 붓고 숨이 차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선택해서 적당량만 드시면 영양도 챙기고 콩팥도 건강하게 지킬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과일을 주스로 절대 마시지 마시고 생과일로 소량만 식사 후에 드시라는 겁니다. 이것만 지켜도 콩팥 건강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콩팥을 조용히 망치는 아침 습관 다섯 가지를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고 하는 습관들인데 사실은 콩팥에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오늘부터 과일 습관 바꾸겠습니다 한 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